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한결같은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깊고 깊은 은혜를 저희가 오늘 받게 하셨사오니 주님의 은혜의 호흡으로 저희 영혼과 삶이 가득 채워지게 하옵소서. 숨은 사랑이 드러나게 하여 주셔서 사람들을 따뜻하게 사랑하게 하옵소서. 온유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위로하며 섬기게 하옵소서. 담대한 능력으로 맡은 역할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지혜로운 생각으로 주신 기회를 선하게 활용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안정된 심령으로 속한 모임을 안정되게 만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희가 오늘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유와 긍휼을 오늘도 기다립니다. 하나님 도우소서. 힘주시고 치료하시고 나아지게 하시고 온전케 되는 놀라운 일이 우리 환우들의 영혼과 침상 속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안정을 취하시고 병원에서 진찰과 재활훈련 받으시고 또 다음 단계의 치료를 계속 받고 기다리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어서 오늘도 주님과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믿음의 치유의 시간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셔서 힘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모든 상황들을 안정될 수 있도록 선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자녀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세워지게 하옵소서. 모든 자녀들이 어떤 자리 어떤 역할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열정이 넘쳐나도록 인도하옵소서. 어린 자녀들 예수님 믿고 의지하며 평생 주님을 떠나지 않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생명의 그리고 삶의 복이 넘쳐나도록 인도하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공부할 때에 지혜롭게 공부하여서 다음 단계를 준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꿈을 갖고 도전하게 하시고 힘차게 앞을 향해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손길로 학업의 자리에 역사해 주셔서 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열정이 있게 하시고 이해력과 수리력과 논리력이 채워지게 해주셔서 공부하는 시간 시간마다 놀라운 깨달음이 있게 도와주시고 지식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도 공급받을 수 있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이 학업의 시간을 통해서 공급받도록 인도하옵소서. 장래의 여러 가지 고민과 또 만남, 일거리, 또 직장, 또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는 그 여러 가지 상황들, 하나님께서 계속 꿈을 갖고 움직이려고 하시는 그 놀라운 생명력이 넘쳐나는 우리 사랑하는 장성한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기도 제목들이 있사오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응답받게 하시고 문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 도우셔서 하나님께 마음껏 쓰임받게 하시고 좋은 만남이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흔들림이 없는 삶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 장성한 자녀들에게도 큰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독립한 세대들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말씀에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늘 굳건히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세상 사람들을 섬기는 귀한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국에 있던 외국에 있던 모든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도 빛을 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일터를 주 앞에 내어 맡깁니다. 가게, 사업처, 직장, 학교, 맡겨진 역할들 하나하나 성령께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룩한 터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하시며 하나님 손대고 계획하는 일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하나씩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어려움이 있는 것 주님께서 아십니다. 넉넉하게 극복하게 하시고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 도우소서. 하나님 거룩한 손길로 역사해 주셔서 문이 열리게 하시고 모든 어려움들이 극복되게 하시고 이전보다 더 풍성하게 더 은혜롭게 새롭게 설 수 있도록 모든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를 거룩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도전합니다. 하나님 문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하나씩 진행될 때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시며 결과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결실들이 맺힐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해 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일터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거룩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그러한 우리 성도들의 일터도 있사오니 함께 하셔서 성도들의 일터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세워지며 많은 사람들에게 복과 은혜를 나눈 복의 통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도우셔서 오갈 때 발걸음이 가볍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 있는 출타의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대한민국 백성들 영적으로 밝게 하옵소서. 어두워지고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늘 주님께서 주시는 희망으로 밝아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우리 대한민국 백성들이 되게 해주셔서 잘못된 것은 과감히 버리게 하시고 올바른 길을 찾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불일 듯 일어나게 하시고 잘못된 생각, 잘못된 마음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성령께서 막아주셔서 저희 대한민국 백성들이 깨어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세움받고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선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우리 교인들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세움받게 하소서. 마음껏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고 교인들이 가는 곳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도와주시며 창의성이 넘쳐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쓰임받게 부족함이 없도록 영육을 오늘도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4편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시편 64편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본문 앞에 구절까지 다윗은 자신을 넘어뜨리려는 적들의 깊은 계획, 치밀한 계획과 강한 공격에 두려움과 근심이 있었음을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뀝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오히려 적들이 별것 아닌 것으로 자신은 굉장히 평안한 영혼을 누리고 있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절에 의하면 다윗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서 더는 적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사람들, 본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 일반 백성들도 적들보다 더 큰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앞에 부분은 적들을 두려워했는데 이제 9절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세상에 선포할, 곧 전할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표현하면서 그 의인들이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선언하기도 합니다. 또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마치 아이가 든든한, 정말 자기가 신뢰하는 이 부모님, 자기 부모님과 같이 가면서 주변 친구들에게 우리 아빠야, 우리 엄마야 그렇게 자랑하는 것처럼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그렇게 온 세상들 앞에서 자랑하게 될 것이다 소개해 줍니다. 그런 사람을 정직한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앞에서는, 어제 본문입니다. 앞부분에서는 다윗이 두려움에 떨었는데 이제는 너무나 당당하고 자신감이 넘칩니다. 정말 놀라운 반전입니다. 시편에 이런 장면들이 자주 나옵니다. 전반부까지는 두렵고 어렵고 힘들고 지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막 우왕좌왕하면서 하나님께 하소연합니다. 독백합니다. 괴로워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뀝니다. 똑같은 시편 안에 전반부는 그렇게 어려움을 계속 표현하고 있는데 갑자기 후반부에서는 분위기가 바뀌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으로 그 해당 시편이 마무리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장면은 우리 지금 신앙인이 시편을 이해하려 할 때 어리둥절하게 만듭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 왜 똑같은 사람이 고백을 하는데 이렇게 앞에서는 고통받는다고 괴로워하면서 갑자기 나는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러면서 찬양으로 끝나는가? 분명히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 변화가 신앙인에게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앙인에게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겁니다. 어떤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는 말씀을 듣게 했든지, 약속을 듣고 또는 명령을 듣고 경고를 들었다든지 어떤 경험을 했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신앙인, 이 시편을 그때 저술한 그 신앙인에게 변화가 생긴 겁니다. 이에 신앙인은 그것을 그 하나님께서 주신 자신에게 주신 그 말씀, 어떤 일, 명령 이런 것들을 깊이 받아들여서 회개했다든지 생각을 바꾸었다든지 행동을 바꾸어서 신앙인이 새롭게 올바르게 서게 되었다. 올바른 신앙을 견지하게 되었다. 라는 이 보이지 않지만 아주 중요한 과정을 우리들에게 알게 하십니다. 어제 근심은 오판을 낳는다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두 번째로 오판을 낳을 때는 변해야 할 때 변하지 않으면 오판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들의 잘못된 생각, 잘못된 신앙, 잘못된 마음, 잘못된 행동을 멈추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방법대로, 어떤 태도대로 가야 한다. 다시 일어서야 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영적으로 발전과 성숙이 계속 나타나게 됩니다. 반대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우리는 삶의 잘못된 자리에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계속 그 잘못된 자리에 빠져가지고 생각이 굳어진다든지 왜곡된다든지 잘못되어서 내 삶의 판단들이 계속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 엉뚱하게 세상이 기뻐하는 모습대로 잘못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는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 이야기입니다. 루터는 비교적 어린 시절부터 굉장히 율법적인 신앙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성격이 굉장히 꼼꼼하고 그리고 이 신앙생활에 굉장히 자유 없이 얽매이는 듯한 그러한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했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은 겁니다. 그렇게 계속 하나님을 믿고 있다가 어느 날 친구와 함께 거리를 가다가 갑자기 천둥 번개와 함께 비를 맞게 됩니다. 너무 많이 비가 쏟아져서 나무 밑으로 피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친구와 함께 같이 나무 밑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벼락이 또 치더니 루터와 친구가 이렇게 서 있는데 친구만 그 벼락에 맞아가지고 그 자리에서 쓰러져 죽게 됩니다. 루터가 충격을 받습니다. 어떻게 똑같이 내 자리가 서 있었는데 벼락이 쳐가지고 친구는 그 자리에서 죽고 나는 이렇게 살 수 있을까? 그는 그 현장을 정말 잘 이렇게 수습을 하고, 물론 이제 주변 사람들 불러서 다 수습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서부터 깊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도대체 하나님이 나한테 무슨 삶의 모습을 원하시는 걸까? 깊이 깊이 묵상을 합니다. 이때 루터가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하나님은 내가 지금까지 견고하게 간직하고 있던 신앙, 율법적 신앙, 이게 잘못됐다고 말씀하시는구나. 내 인생을 새롭게 살라고 하시는구나. 내 삶을 다시 시작하라고 하시는구나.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을 다시 읽기 시작했는데 놀랍게도 복음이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전까지는 성경을 읽을 때 뭐뭐 해라, 뭐뭐 하지 마라, 모든 게 다 율법으로 읽혔는데 이 사건 이후에 성경을 읽는데 하나님의 은혜, 사랑, 특히 십자가의 능력을 깊이 깨닫게 되면서 복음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길이 지금도 독일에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스토테른하임이라고 에어프로트 근교에 있는 조그만 이 마을에 있는 한 나무가 심겨져 있는 그 장소가 바로 루터가 벼락을 맞은, 그 친구가 벼락을 맞은 장소입니다. 이 장소가 결국 종교개혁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변해야 할 때 변하지 않으면 우리는 오판의 늪에 계속 빠지게 됩니다. 물론 목적 없는 변화, 여기에 쉽게 우리는 동조하면 안 됩니다. 변화 자체가 목적이 되는 것도 이건 올바르지 않습니다. 변화가 될 때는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거기에 동참하는 것이고, 그렇게 동참했을 때 선한 결과가 생깁니다. 만약 변하는데 목적 없는데 변해야 된다. 이건 일관성 없는 진짜 왔다 갔다 하는 인생밖에 되지 않습니다. 제가 한 신문에서 읽은 내용입니다.
100번째 생일 맞은 한 남성에게 기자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지난 100년 동안에 참 사회가 많이 변했습니다. 어떻게 적응하셨습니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100세 된 남성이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변화에 제가 다 같이 변한 것은 아닙니다. 변해야 될 이유가 명확하지가 않다. 그러면 저는 소극적이었습니다. 변해야 될 이유가 분명하다. 그러면 나이가 먹었지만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변화에 동참했습니다. 그게 그분의 장수 비결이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모든 변화에 다 부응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매일매일 이것도 변하고 저것도 변하고 그렇게 살 수 있겠습니까? 다만 변화되어야 한다. 그런 목적이 분명하다. 그러면 변화에 기꺼이 동참해야 합니다. 변화하지 않으려고 하면 우리는 계속 도태하게 됩니다. 특별히 영혼의 구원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어떤 놀라운 섭리에 동참하기 위해서 내가 변해야 된다. 그러면 과감히 같이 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내가 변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우리에게 계속 도전을 주시면서 그 변화에 동참하게 되면 변화에 적응할 수 있게도 하시고 뿐만 아니라 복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중이십니다. 하지만 적지 않은 사람들이 변화에 소극적입니다. 변화를 거부하려고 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변화하는 것에 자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실패하면 어떡하지? 어떻게 모르는 일에 내가 변화에 동참하지? 자기 자신에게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변화에 주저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변화라 하실 때는 그 변화가 결국 나에게 큰 영적인 도전이고 새롭게 되는 그러한 계기가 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또 하나 변화를 거부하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기 싫어서일 때가 있습니다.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변화에는 크고 작은 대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가가 싫은 겁니다. 계획하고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 정하고 새로운 목표를 정하고 그리고 도전하고 뭔가 움직이고 이런 수고로움이 귀찮은 겁니다. 그래서 변화를 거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유기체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기체는 성장하려면 변화에 적응해야 합니다. 우리 몸이 그런 거 아닙니까? 내 세포가 새로워져야 되고 내 피가 새로워져야 내가 건강해지는 겁니다. 변화가 일어나야 내 몸이 건강하게 유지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대가가 좀 들어가더라도 그 대가는 오히려 나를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다 확신하면서 계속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변화의 메시지가 있다면 거기에 기쁘게 동참해야 합니다. 복된 변화에 동참하고 수용할 때 우리의 영혼과 삶은 성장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는 생각입니다. 이 생각을 놓치면 우리는 다시 주저앉게 될 수밖에 없고 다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변화를 요구하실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기회를 얻었습니다. 기쁘게 변화에 동참하면서 내 삶을 새롭게 하는 한 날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주님 안에서 변화에 잘 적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습관적으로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저희 영혼을 새롭게 하시려는 거룩한 계획에 저희가 기쁘게 동참하게 하시고 뒤돌아서지 않게 하시고 매일매일 주님의 손 붙잡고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